전에 모든 사건이 불송치가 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.
아니 무슨 어렸을 때부터 뭘 가르치든 어떻게 가르치든 뭔 상관인데요, 본인들이?
몰라가지고.
그 아주 어렸을 때부터 시켜가지고 지금 너무나 잘 씻습니다.
걔 쪽이든 나 쪽이든 사건이 그냥 다 흐지부지 됐으니까 신경 쓰지 말아달라.
왜요? 혼자 아주 잘해요. 그래서 근데 뭐요?
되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가 몰랐던 거예요. 그 가정에 대해서. 걔가 나를 신고한 거에 대해서는 다 불송치가 난 것 같아요.
5살 때부터 혼자 아예 씻게 했냐고. 그러니까 혼자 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다고.
지금. 다른 알람이 더 온 건 없고 딱 한 사건이 알람이 왔고 전화 오늘 왔는데 피의자 땡땡땡으로 온 거예요.
혼자 씻을 수 있는 방법을 아예 모르세요 한 게 아니라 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다고.
그게 내 이름은 아니에요. 그래서 벌금이 떨어진다 하더라고.
훈육이 우리가 굴러가듯이 씻는 방법들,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줬다고.
그래서 금액은 잘 몰라. 그래서 금액은 이제 벌금이 떨어지고 나서 우편으로 이제 뭐가 온대, 날라온대.
방법들. 병신들아. 말피려보다 저놈이 말피려보다 저놈이 참신들아 맨날 굶는 거지.
거기에 이제 뭐 벌금 얼마 다 이렇게 적혀 있대요.
몇 살 때 물갈이 들어가겠습니다.
근데 그거를 내가 이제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알려주려고. 끝난 줄 알았더니 아직 안 끝났더라고요.
야, 몇 살 때부터 뭘 가르치든 있잖아.
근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.
엄마의 마음이야. 어?
너무 오래 걸리니까 나는 다 끝난 줄 알았어.
그게 문제가 될 건 없어.
근데 아직 오늘까지 전화 오더라고.